하루는 왕이 1000명의 승려에게 음식을 시주하였는데, 평등하게 공양을 하였습니다. 왕이 수석자리에 앉았으며, 모두들 왕에게 겸양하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가사를 삐딱하게 입은 한 출가자가 와서 수석자리에 걸터 앉았습니다. 시주가 끝난 후 자리가 다 파했을 때 왕이 영명대사에게, "오늘 시주받는 스님들 가운데 왕림한 성현이 있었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대사는 계셨으며 정광고불이 오셔서 공양을 받았다고 말하였습니다. 다시 왕이 "어느 분이셨습니까?" 라고 묻자 그는 첫 번째 자리에 앉았던 화상이라 대답하였습니다. 왕이 그의 말을 듣자마자 즉시 사람을 보내 찾도록 하였으며, 마침내 한 동굴에서 찾았습니다. 시자가 그에게 궁궐로 돌아가 공양을 받을 것을 청하였습니다. 그러자 화상은 "미타가 말이 많군" 이 한마디를 하고는 그 자리에서 바로 입멸하였습니다. 시자는 돌아와 황제에게 화상은 이미 원적하였으며, 임종할 때 단지 "미타는 말이 많군" 이란 말을 하였을 뿐이라고 보고하였습니다. 황제는 영명대사가 틀림없이 아미타불의 화신이며, 정광은 비록 입적하였지만 미타는 여전히 계신다는 생각이 들어 사람을 보내 속히 영명을 입궐할 것을 청하도록 명하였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이 순간에 갑자기 어떤 사람이 와서는 영명대사가 이미 입적하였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제불보살은 이 세간에서 중생을 제도하고 교화하실 때 신분을 드러내지 않으며, 신분이 드러나면 바로 가야 합니다. 만약 신분이 드러났는데도 가지 않는 것은 사칭하는 것입니다. 정공노화상.